자, 이번 영상은 정말로 많은 분들이 카진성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진지하게 한번 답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알겠습니다.
<laughs> 진지하게, 진짜 진지하게.
<laughs> 알겠습니다. 린지 빨고 한번.
예, 정말 진지하게 한번 답변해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건 저도 너무 궁금해요.
네. 네.
카진성 씨, 도대체 <clears throat> 뭐 하는 사람입니까?
네. 아, 일단은 뭐 제 찐팬 분들은 제가 이제 그 사회자, 어, 레크레이션 이제 엠씨, 이제 행사 엠씨로 활동하는 거는 좀 알 것 같고요. 그 중간중간에 라이브 하면서도 좀 얘기를 했고, 채널 아트나 이런 거, 예, 본 채널에 보시면은 이제, 어, 유튜버, 그 다음에, 예, 음향 조명, 이렇게 시스템 뭐 씨이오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스타트업 하면서 이제 하려던 찰나에 좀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된 거고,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이제 행사 엠씨가 좀 본업이었죠. 예, 이게 전공을 했었고.
이번 대회 우승하시게 되면 한우 세트를 입선하시면 수박까지 돌아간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원래 본업은 이제 레크리에이션 같은 거죠.
네.
행사 엠씨라던가 사회자.
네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이렇게, 이렇게 좀 아가리가 좀 살아있는 거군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어, 처음부터 이랬던 건 아니고 계속 변천사가 있는데 계속 이거 재밌다 저거 재밌다 이렇게 좀 피드백을 주셨던 거를 계속 좀 저도 좀 이렇게 보탬을 하고 계속 이렇게 좀 발전을 해왔던 것 같아요.
음, 음,
발전한 모습이 렁신 나간 마진성의 결정판이지 않나.
음.
앞차기 찍어버려, 뒤져버려.
아니, 근데 아무리 뭐 직업이 원래 행사 엠씨고 재밌다고 해서 바뀌고 해도, 어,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세-, 이 대한민국 안에서 카메라 들이밀었을 때 카진성님만큼의 텐션을 내뿜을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보거든요.
뭐, 네. <clears throat> 아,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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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너무 극찬이어가지고 솔직히 이거는 좀 이제 꼴값이지 않냐 이렇게 댓글 달릴 것 같은데, 어, 진짜 너무 이렇게 극찬해 주시니까 좀 감개무량합니다. 사실은.
네, 전 지금 좀 익숙하지가 않아요.
네.
지금 카진성님의 이런 모습이, 어, 사람들이 보면 되게 <laughs> 놀랄 것 같은데, 어, 좀 그게 궁금해요.
네네. 그러실 수 있어요. 네. 네.
원래부터 약간 그런 좀 렁신 나간 약간 그런 똘끼가 좀 있었나요, 그러면?
네. 요거는, 어, 진짜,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근데 진짜 친한 친구들이 있잖아요. 솔직히 뭐 바깥에서 뭐, 아, 네, 안녕하세요, 카진성입니다, 요런 거 말고 솔직히 친구들이랑 하는 게 진짜 모습이잖아요. 그런 모습은 사실 조금 말 좀 재밌게 하는, 약간 그 깐족거리는데 막 이렇게 초중고 때 왠, 왠지 패고 싶은 느낌 있잖아요.
음.
예, 근데 이제 말 재밌게 하는 그런 좀 개구쟁이 느낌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카진성님은 지금 그러면 두 얼굴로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네. 아, 그렇죠. 두 얼굴, 네, 두 얼굴이죠. 두 얼굴이죠.
그렇죠. 화면 속의 어떤 렁신 나간 그런 모습과 현실 세계의 이런 진지한 모습, 좀 이제 그렇게 두 얼굴로 살아가시기 좀 힘들진 않나요?
네. 네.
아, 근데 저는 사실 뭐, 막, 어, 이런 게 너무 감사해요. 솔직히 뭐 채널 접을 뻔 했던 건데 이 캐릭터가 만들어지면서 계속 그냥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 좋아진다, 하다 보면 좋아진다 이런 게 있잖아요. 그냥 구독자분들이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계속 좀 본인이 못하는 그런 말투, 뭐 그런 유행어 이런 거 계속 재밌다 재밌다 해주시니까 제가 변해왔는데, 저는 이 캐릭터 너무 사랑하고 간혹 가다가 이렇게 알아봐 주시는 분도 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어, 전 너무 행복하고, 어, 사실 행사 엠씨 요즘에 이벤트 하시는 분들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그런 그 회포를 못 풀잖아요. 진행을 못 하니까. 근데 저는 뭐 라이브 때도 이렇게 할 수 있고, 뭐 요런, 어, 알아봐 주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누구한테 이렇게 재미를 줄 수 있다 이런 거는 진짜 그냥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음.
네, 또 하나의 직업이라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지금 요즘에 그 룩빈관 나이트가 굉장히 인기가 좋잖아요.
네. 아, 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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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Come on! 야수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가 그걸 좀 보니까 진짜 이 정도면은 내일 당장 나이트로 출근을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혹시 좀 그런 어떤 뭐 밤무대에서도 뭔가 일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 건가요, 그러면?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뭐 밤무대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 행사 때 이제 그 디제이를 접목시켜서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직업을 한 이 년마다 한 번씩 좀 많이 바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 이쪽으로. 그런데 디제이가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제가 레크레이션 하면서 마지막에 뭔가 좀 더 다른, 남들과 다른 레크레이션이 뭐가 있을까 했는데 디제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저 아는 형님들한테 이제 디제이 계속 그 레슨도 받고, 실전 무대 옆에서 이렇게 씨디 가방도 날라드리고, 뭐 이렇게 소품도 챙겨드리고 이렇게 하면서 계속 좀 이렇게 올라갔던 것 같아요. 제가 굉장히 그 사수 우리 또 디제이 형님이 계신데, 예, 뭐 이렇게 보거스 형님이라고, 예, 또 계셔가지고 그 형님한테 이제 실질적으로 나이트, 뭐 르린 앤 나이트나 뭐, 어, 별밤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데 잘하진 못해요. 근데 이제 속성 단기간으로 해서 약간 인턴 개념으로 해서 이제 경험을 좀 하긴 했었죠.
자, 그리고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했던 건데 지금 그 어떤 카진성만의 그런 그 홀감 말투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뭐 라진성, 뭐 엠쌉소리고요.
네네. 엔삽소리고요.
이런 말투는 도대체 누구 머리에서 나온 말투인가요, 그건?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뭐 시초를 따지자면 뭐 나이다 나이다 이런 것도 솔직히 뭐 그게 뭐 법적으로 뭐 그런 건 없잖아요. 근데 뭐 먼저 한 걸 따지자면은 어 일단은 저는 헌터팡이라는 친구랑 좀 개인적인 친분이 있어가지고 리을을 쓰는 뭐 그런 감성, 이렇게 친구들끼리 약간 그런 거 하잖아요. 근데 일반인도 이거 리을 쓰시는 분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뭐 롬나 뭐 이런 거 쓰는 개념이었는데, 그냥 아시다시피 유튜브는 좀 자극적이고 좀 말투 이런 게 좀 중요하다 보니까 그냥 리을을 쓰고 뭐 론나리 재밌어 버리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예, 뭐, 뭐 그렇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laughs> 누가 생각을 딱히 먼저 했다기보다는 그냥 본능적으로 그냥 했다는 거죠, 뭔가.
예. 예. 그쵸? 옛날에 그냥 헌터팡이랑 놀 때, 친할 때 이렇게 헌터팡이랑 이제 친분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 썼는데, 헌터팡이 또 미리 잘 되고 있었고, 뭐 론나, 리발 뭐 이런 거 막 쓰는데, 그냥 저도 그냥 편승해서 쓴 거죠.
음.
예. 근데 그게 십 초까지 따지자면 제가 어디, 어디까지 가서 뭐 멱살 잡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카진성님의 이렇게 진지한 모습을 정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보는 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네네.
그렇잖아요?
네네네.
그럼 정말 마지막으로 정말 진지한 모습으로 진지하게 뭔가 이렇게 카진성이라는 어떤 그런 채널에 대한 이야기도 좋고, 아니면 그냥 평소에 하고 싶었던 말 한마디만 하시고 마무리하시죠.
네. 네. 네네네. 아, 카진성 채널 뭐 컨셉이지만 좀 불편하신 분들 당연히 많으실 건데, 와서 굳이 악플 달면 저도 쌍욕 박을 거니까. <laughs> 대가리! 대가리! 앞차기! X키까지! <laughs> 농담이고요. 네, 좀 좋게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뭐 캐릭터 좀 유지 때문에 이러는 거고, 저도 한 사람이고, 예, 인간적으로 대하지 않으면 뭐 제가 다 대응할 수는 없지만 뭐 상처받는 사람인 거고, 그래서 뭐 진지한 모습이라고 뭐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이 아니고 그냥 옆에 있는 친구 정도의 뭐 동료 정도로 보시고 그냥 즐겁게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좀 응원 많이 해주시고, 예, 주위에 진짜, 어, 힘들게 유튜브 하시는 분들 있으면 응원 좀 많이 해주세요. 진짜 유튜브가 생각보다 쉽지는 않더라고요. 뭐 짧게나마 그냥 뭐 지금까지 느꼈던 십만 구독자가 생길 때까지 어떤 저희 고충, 그리고 좀 잘 되실 수 있는 분들 힘내란 뭐 얘기하면서 가로 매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카진성 컨셉으로 마무리 멘트 한번 하고 끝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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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는 게 많네요. <laughs> 자, 형님들 감사하잖아요. 십만, 사십만 우리 직업의 모든 건 우리 형님 나와서도 그렇고, 중고차 파괴자 형님 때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감성 있게 했는데, 또 한 편이 아니라 이렇게 두 편, 세 편 이렇게 계속 불러주셔서 이슈화 시켜주시고 조회수 빨아가는 거 너무나 감사의 <laughs> 말씀을 드리고요. 자, 사실은 그냥 감사할 따름입니다. 에, 진짜 너무 감사하고, 우리 중고차 파괴자 그리고 직무 유니버셜인가 그 대가리 아픈 그런 것들 있잖아요. 에, 우리 모두 다 잘 되셔가지고 이렇게 좀 좋은 관계로 람겹살에 소주도 빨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